자, 지금 저쪽에서는 다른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무슨 시트콤도 아니고 갑자기 세 가지 상황이 지금 벌어집니다. 중계를 하고 있고 지금 좀 어색한 지금 하하 씨랑
저희는 어떤 걸 중계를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어떤 걸 중계를 해야 될지 정말 시청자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네.
저 가공하지 않은 천연 그대로를 좀 안방에 전달을 해드리려고 하지만 예, 지금 저쪽에서 싸우다가 두 분 지쳐가지고 지금 소강 상태예요.
두 분은 부부가 예.
티격태격.
네.
어떻게 보면 좀 어머님과 아버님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네.
네. 지금 또 얘기를.
자식이 필요한 것도 같고.
지금 또 시작됐어요. 어머님과 아버님의 모습. 자, 지금 또 팬들에게는 또 환하게 웃어주면서.
2, 2,
테크노인데?
5. 제대로 손가락! 따다따따따따. 예. Come on. 잘한다. 제대로 엉덩이 돌려. 틀려도 괜찮아. 됐어. Oh yeah. 잘한다.
근데 이게 보니까 우리 좀 이상해. 우리가 하던 거야. 쪼쪼 이거.
이게 안무가 전체적으로 선생님 이게 저희들 안무가 좀 많이 들어가 있는
선생님?
어?
쟤들 이거 좀 그 뭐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네, 그게
선생님 이것도 어디서 많이 보던 동작인데.
그래?
예.
아니, 우리가 수천 가지 동작이니까 없는 게 없을 거야.
아, 예. 그렇죠.
어떻게 수천 가지에서 어떻게 딱 우리가 하는 것만 딱 나왔지?
그게 어떤 그게
30분 만에 이렇게 땀을 많이 흘린 거야?
이게 운동량이 대단해요.
30분도 안 했지. 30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4시간 뛴 것 같아.
그거 기억난다.
뭐니?
옛날에 나 저 공항 쪽에 살 때 삐라 주스라 그 삐라 삐라 주스 가지고 거기 연필하고
아, 맞아.
연필인데.
맞아. 초등학교 때 그 불온선전물이나 이런 삐라를 가지고 가면 경찰 아저씨가 연필하고 지우개 같은 거.
맞아.
머리 쓰다보지.
그렇지.
많았지 막.
그래가지고 삐라를 너무 많이 주워니까 아저씨가 나중에 화를 내셨어. 야, 넌 학교 넌 뭐야 대체 직업이 뭐야?
우리 그런 거
삐라를 막 한 400개씩 주워갔거든. 왜냐면 거기가 자주 넘어가지고 나중에는 파출소 문을 잠그고 있었어.
만든 거 아니야?
아저씨! 나중에는
내 친구가 산을 헤매다가 하나를 했는데 누군가 거기에 큰일을 보고 그걸 덮어.
왜?
아, 쓰셨구나 그걸로. 급하시니까.
근데 그거를 들고
학용품 받으려고.
그걸 이렇게 나무 젓가락으로 뛰잖아.
아저씨 그걸 그냥 들고 경찰 아저씨 이건 안 된다고.
나무 젓가락으로.
왜 안 돼? 안 돼, 안 돼!
무슨 비라면 왜 안 돼?
야, 그건 안 되지.
그거 무슨 비라면 왜 안 돼?
그거 진짜 안 돼.
어린 나이에 해맑게.
우리 저, 뭘 삐라게에서도 그건 안 돼.
왜냐면 하루 종일 자꾸 찾다 그거 한 장 찾았는데.
아, 근데 지금 친구들은 삐라 모를 거야.
아니, 너도 그 삐라 줬었어?
그럼.
아니,
왜냐면 우리 어렸을 때는
어떻게?
우리 때도 삐라 있었어.
우리 때 있었어, 우리 때도. 우리 어렸을 때는 그걸 갖다 주면 학용품을 주니까 친구들이 그런 걸 받아오면 경쟁적으로 막 학교
아, 우리는
그럼 삐라.
끝나고 산에 올라가서 그런 걸 찾았지.
근데 우리는 스텝이 하면서 어디로?
야, 어디 가자. 발치러운데.
<laughs> 그래, 우리 그래 다방 가서 얘기 좀 하자.
야, 우리 저 가서 몸 좀 녹이자, 다방 가서.
어쨌든 어렸을 때. 예! 잘 살던 못 살던 잘 살던 못 살던 잘 살던
내가 우리가 잘한 것은 누구든지 알지요.
그러면 저희가 전화 연결 한번 해볼게요.
예? 누구랑 전화 연결해요?
아, 우리 미국에서 먼저 데뷔를 어떻게 보면 하시고 우리나라로 오셔서 활동을 하고 계시는 한 분을 전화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메리칸 아이돌 그렇죠.
존박.
얘가 그럼 존이지 이름이?
박이지.
박이지.
성이 존이지.
박씨 아니야?
아니, 존이 성이 잡힌데.
박존 아니야?
에이.
그 왜 이름을 박으로 줬어?
찬호팍처럼.
여보세요? 그러니까
아, 여보세요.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잔박.
아이, 잔이.
존박은 이게 본토 발음대로.
박이야.
자, 잔박.
아니, 가면서 박이 이름이야.
박이야.
박이야. 안녕하세요. 저 여기 무한도전입니다.
아니, 이거 하나만 물어봐요.
아니, 저 잠깐만요.
이름이 존이에요?
가만히 계세요.
박이야.
박이.
우리 저
박이야.
우리하고도 통화 좀 합시다.
우리 저 잠깐만요.
네네.
정준하 씨 질문 하나 가지만.
아니, 그러니까 진짜 야, 존박은 야, 진짜 이름이 존이냐 박이냐? 아니, 나 이게 지금 제일 궁금해.
이름이 존이죠.
어?
성이 박이에요.
그지, 성이 박 맞지? 얘가 찬호박이 찬이 성이고 이름이 호박이래. 너 그게 말이 되는 얘기냐?
I like 오아시스. 아, 브라더 그 fight. No! Plus! You plus!
그냥 한국말로 얘기해.
화해하세요. 여러분 함께일 때가 가장 아름답습니다. 오아시스 파이팅!
아까도 얘기가 나왔지만 힙합 음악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저는 프리스타일 랩을 한번
하드코어죠.
아, 프리스타일 랩.
부탁드리고 싶거든요.
네.
랩에 지금 참가하는 뮤지션 7팀의 이름을 다 넣어가지고 한번.
아! 이거 될까요?
비트박스 어떻게?
아, 우리 같은 사람은 되죠.
예.
홍홍홍 지금부터 내가 랩을 한다. 홍홍홍 홍. 네 이름은 유희열, 내가 아는 유희한 변태왕. 너 이름은 너의 이름 프라이머리, 내가 아는 가수는 머라이어 캐리. 홍, 홍, 너,
생각하고
내가 지금부터 랩을 한다.
내가 하고 있는데.
내가 계속 랩을 한다.
동공이 작전.
넌 보아. 날 보아. 아직 랩을 한다. 장기와 얼굴들. 나는 장기 수술 넌 I'm so sorry, baby.
아, 참. 예. 아니, 저기 이게 저 타령이에요, 뭐예요?
아, 우리는 저 웨스트.
아, 웨스트 스타일이에요. 예.
예, 이게 뉴욕 스타일이라.
저는 지금 굉장히 인상적이었거든요.
아, 그래요?
네. 정말 기대 이상으로. 아, 예.
홍이 진짜로 뭐예요?
예?
홍을 왜 하세요?
정재형 씨하고 같이 있어가지고 웃음 때문에.
정재형.
홍 이거 야. GD는요?
아, 저는 마음에 들어요. 지금까지 마음에 들어요.
지금까지 제가 마음에 안 들어요.
아, GD가. 아, GD가 마음에 안 들어요?
저 마음에 들죠.
아, 그래요?
네.
넌 뭐 한 거야, 너는?
야, 밑에서. 야, 너 혼자.
야, 이걸 어디 알아?
아니, 그것도 먹물 때문에. 야, 다시 한번 짜봐, 다시 한번.
아, 발바닥. 아, 오른 발바닥 쥐났어. 아.
진짜 지났어?
아, 발바닥. 아, 여기, 아.
왜 이래야 되는데? 왜?
너. 야, 얘기해.
시청자 여러분 못 살리겠어요.
아니, 솔직히 예전 같지 않아요?
옛날 거 다시 봐요, 그냥.
야, 어쨌든 2대0.
너무 너무 와, 진짜 너무 화가 난다.
이거는
모를 것 같은 문제를 내보세요.
현재 중국의 국가 주석의 이름은 뭘까?
아이.
아, 이래놓고 아는 거면 엄청 빨리 적어.
아닌가?
봐봐. 아, 눈물 핑 돈다 진짜.
아니야?
앞에 뭐가 더
뭐가 더 있지. 하루 정답이야.
시즌.
어?
시즌. 시즌인지 뭐.
모래핑이라고 불러요, 옆 사람들은.
핑.
중국 사람들은 다?
핑.
핑. 핑.
뭐야? 미스터 핑.
핑.
주석한테?
핑이 성이야.
핑 sir.
핑 sir.
핑 sir.
걔는 자신감이 순수해, 진짜.
야, 너 무조건 합격이야.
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혹시 저 기다리신 건가요?
예, 맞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저는 도움 스님이 도움입니다.
도.
엄입니다.
아, 도움 스님.
예.
안녕하세요. 저는 조세호라고 합니다.
예. 아, 예, 반갑습니다.
아유, 모자 벗고 있었던데 반갑습니다.
네.
네.
제가 안내해드릴게요, 방 안내.
아, 지금은 얘기해도 되나요?
아, 예, 해도 됩니다.
예.
예, 편안하게 하세요.
반가워하고 제가 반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어휴. 아.
여기 1박 2일 네.
네네.
수행을 하는 거죠. 네, 옷을 갈아입으면 됩니다. 이제 일어나 보세요.
아, 네.
네, 뒤에 맞춰야 되니까.
오신다니까 비가 옵니다.
예?
오신다니까 비가 와.
예, 혹시 그냥 이렇게 앉으면 됩니까, 스님?
예. 예, 좀 편하게 앉으십시오.
아, 편하게 네, 편하게 앉겠습니다.
예. 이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일단
혹시 스님 존함이 어떻게 되시는지 혹시나.
제가 먼저 얘기하고. 자, 벌써부터 이걸 한번 차시고 앞에 있는 묵언이 조용하다 묵자입니다.
예, 예, 죄송합니다. 네네, 죄송합니다. 네.
하고 이거는 혹시 이제 메모, 이제 본인이 뭐 필요한 거 말을 이제 할 때 말을 안 해야 됩니다.
네.
이제 묵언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겠습니다. 조세호 행자님이 이제 1박 2일 동안 내 속에 하는 내 소리도 하지 말아야 됩니다. 입 밖으로는 안 나오지만 내 속에서,
야, 나 자신에게도.
스스로 생각하는 말이요.
그렇죠.
예, 예.
속에서 아, 이거 내 1박 2일 팀이 잘하고 있나?
그죠?
1박 2일 팀이 잘하고 있나?
아, 근데 이거는 얘기를 좀 했었어야 돼.
아, 했었었는데 못했어요.
아, 얘기를 했어야지, 이거는.
아니.
그 소리를 내가 안 들어야 됩니다. 내 속에서도 생각이 안 일어나야 됩니다. 자신한테 약속을 거십시오. 하겠습니다. 자, 이 또한 1박 2일인데 한 달 동안도 하는데.
예, 예. 하겠습니다.
예, 묵언을 어길 때는 3,000배를 하고 가십시오.
예?
그게 벌점입니다. 3,000배는 8시간 걸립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분명히 자기 자신과 약속을 했습니다. 지금부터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하겠습니다. 아무튼 뭐 평소에도 너무 말하는 걸 너무 좋아하고 막 이랬던 사람이라 이게 쉽게 지킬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1박 2일 동안만이라도 정말 방금 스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피를 담는 이 항아리를 받도록 하겠습니다.